안녕하세요, Moony입니다. 오늘은 긴뜨기를 한번 해볼게요. 처음에 실을 새끼손가락에 한번 걸고 검지에 한번 걸고 엄지와 중지로 잡아주세요. 바늘을 안쪽에서 한 바퀴 돌려서 여기를 잡고 고리를 만들어주세요. 지금 여기 걸려있는 이 코는 코가 아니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코거든요. 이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. 열 코만 만들어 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열 개를 만들어 준 다음에 여기를 잡으세요. 사슬 두 개를 더 떠주세요. 하나, 둘. 저희가 한길 긴뜨기 할 때는 사슬 세 개를 만들어 준 다음에 다섯 번째 걸었잖아요. 긴뜨기는 사슬 두 개를 만들어주고 걸어서 내가 잡고 있는 이 코 다음 코에 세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네 번째. 네 번째에 넣어서 떠주시면 됩니다. 넣어서 하나 빼고 여기를 잡고 세 개를 한꺼번에 빼주세요. 코가 두 개 만들어졌어요. 다시 걸고 넣어서 한번 빼고 세 개를 한꺼번에 빼고 다시 넣어 걸고 넣어서 하나 빼고 여기 잡고 세 개를 한꺼번에 빼고 다시 걸고 옆에 넣어서 한 번 빼고 여기 잡고 세 개를 한꺼번에 빼고 이렇게 하시면 이게 긴뜨기예요. 끝까지 한번 떠볼게요. 여기를 잡고 한꺼번에 쏙 걸고 넣어서 한번 빼고 한꺼번에 쏙 걸고 넣어서 한꺼번에 쏙. 지금 두 코 남았어요. 넣고 빼고 걸어서 여기가 묶인 자리잖아요. 여기가 마지막 코예요. 넣고 쏙. 이렇게 해서 한 단이 완성이 되었고요. 두 번째 단 해볼게요. 사슬 두 개 만들어서 돌려주세요. 돌려서 여기 보시면 여기 구멍 보이시죠? 여기가 첫 코가 아니고 여기다 넣으셔야 돼요. 얘는 이렇게 걸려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선이거든요. 걸어서 여기가 아니고 여기다가 넣고 한꺼번에 쏙 걸고 넣어서 잡고 한꺼번에 쏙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. 끝까지 한번 떠볼게요. 넣고 빼서 한꺼번에 쏙 걸고 또 넣고 한꺼번에 쏙 걸어서 여기 넣고 한번 빼서 한꺼번에 쏙. 거의 끝까지 왔어요. 지금 하나, 둘, 세 개 남은 거예요. 걸고 넣어서 빼고 한꺼번에 쏙. 여기서 제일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요. 여기 하나 넣어볼게요. 넣고 빼고 한꺼번에 쏙. 이렇게 하면 꼭 다 뜬 것처럼 보이잖아요. 사실은 끝에 하나가 더 남아 있어요. 걸고 저희가 긴뜨기 할 때 사슬 두 개를 만들어 줬잖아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사슬 하나, 사슬 둘, 사슬 두 번째에다가 사슬 두 번째 구멍에다가 넣어서 떠주셔야 끝까지, 끝까지 뜨게 되는 거예요.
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열 개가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 끝에, 어, 코스, 코를 빼먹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이것만 잊, 잊지 않고 하시면 별 문제 없이 잘 뜨실 수 있습니다. 사슬 두 개 만들어 주시고 다시 돌려서 걸고, 여기는 코가 아니에요. 여기 걸려져 있는 코예요. 여기서부터 걸고 한꺼번에 쏙, 다시 걸고 넣어서 빼고 한꺼번에 쏙, 걸고 넣어서 한꺼번에 쏙, 이렇게 끝까지 떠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 단도 끝까지 한번 떠볼게요. 걸어서 넣고 한꺼번에 쏙, 걸어서 넣고 한꺼번에 쏙, 다시 걸어서 넣고 한꺼번에 쏙. 오. 다시 끝에 부분에 왔어요. 여기서도 보면 코가 좀 헷갈리시죠? 다시 볼게요. 여기서 지금 저희가 몇 개를 떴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떴어요. 두 개를 더 떠야 되는데 보기에는 한 코가 남은 것 같죠? 넣고 여기다 넣어서 빼고 한꺼번에 쏙. 다시 마지막 코인데 기둥 두 개 세운 거에서 맨 마지막 코, 첫 번째, 두 번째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살살살살 넣어서 빼고 한꺼번에 쏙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얘는 이렇게 여기 끝에 약간 구멍이 보여요. 이렇게 해서 또 네 번째 단은 사슬 두 개 뜨시고 돌려서 뜨시면 됩니다. 걸고 여기가 아니고 여기죠. 넣어서 한꺼번에 쏙. 네, 이런 식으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이거를 한번 떠봤는데요. 이렇게 여기 끝에 구멍이 이렇게 좀 보이시죠?
어, 이게 정상적인 모습이에요. 네. 몇 번 연습하시면 금방 익숙해지시니까요. 좀 연습하시면 음, 잘 뜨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